안녕하세요. 비전봄입니다. 오늘은 1세대 구성원의 범위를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세대란 거주자 및 배우자가 동일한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과 함께 구성하는 하나의 세대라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1세대 구성원의 범위는 본인과 배우자의 직계존비속, 그 직계존비속에는 배우자를 포함합니다. 그리고 본인과 배우자의 형제자매, 직계존비속에 그 배우자를 포함한다 그랬는데요. 여기서 직계존비속의 배우자는 사위와 며느리까지가 포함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형제자매의 배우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형수, 제수, 매형, 매제, 형부, 제부, 올케, 동서는 가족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즉 1세대 구성원의 범위는 부모, 조부모, 자녀, 손자녀, 장인, 장모, 시부모, 사위, 며느리, 그리고 본인과 배우자의 형제 자매까지입니다. 헛갈리기 쉬운 1세대의 범위에서 형제 자매의 배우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헛갈리는 1세대 구성원의 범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부모, 조부모, 자녀, 손자녀, 장인, 장모, 시부모, 사위, 며느리, 그리고 본인과 배우자의 형제 자매까지입니다. 본인과 배우자의 형제 자매의 배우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전봄이었습니다.